자, 수요일 수업 시작합니다. 자, 유찬이는 오늘도 수업 잘 듣고 와. 자, 오늘은 개념원리 백칠십사 쪽이야, 다들. 이제 맨 끝에 새로운 개념 딱 하나 작은 거 있고, 우리 이제 다 배웠어요, 지금.
네.
근데 그게 많이들 헷갈려 한다, 많이들. 자, 우선 봐봐. 우린 지금까지 무슨 함수 배웠어?
일 차 함수.
일 차 함수. 자, 일 차 함수는 생긴 게 어떻게 생겼다? y는,
Y는 에이엑스
A 플러스.
자, 얘에 대해서는 이제 조금 알지 않을까 싶어. 여기서 이름만 하자. 얘 이름 뭐야? 얘 이름 뭐야?
일 차 함수. 일 차 함수.
원래 시작 처음이죠, 그래. 자, 이제 나올 거야.
제 이름 일 차 함수.
제 이름 뭐야?
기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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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그리고 당연히 뒤에 있는 얘 이름 뭐야?
Y절.
좋아.
Y 절편.
한조, y절편이 뭔데?
아, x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
아, 그거는 구하는 방법이고 y절편의 의미랄까?
방법. 아,
뜻?
어, 말하고 싶어.
지금 다들 치호가 말한 거는 구하는 방법이라는 말 알아듣겠어, 다들?
네.
네.
그래서 x에 영 넣으면 돼. 맞, 맞아. 근데 y절편의 의미 뭐야? y절편이란. 다들
X가,
X가 영일 때 y가?
네?
음, x가 영일 때 y 값 그것도 뭐 맞는 말이긴 해, 다들.
그래프가 그래프가 y축일
그렇지.
X가 닿았을 때, 그,
자, 그래프가 y축하고 만난 이 점 있지, 이 점.
네.
정확히 이 점의 무슨 좌표?
Y자.
y좌표를 y절편이라 불러. 자, 됐어, 다들?
네.
그러면 이 점을, 이 점 x좌표를 뭐라 부른다?
X.
x절편이라 불러. 좀 많이 먼 얘기긴 한데 너희도 언젠가 고삼이 되겠지, 다들?
네.
고삼이 되면 막 이런 함수를 배워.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를 배우는데 대충 이런 식으로 생겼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겼어. 이게 삼 차 함수야. 삼 차 함수에서도 이름은 변하지 않아. 얘 이름 뭐게?
Y절.
y절편이야. y절편이야.
X절편,
구하는 방법도 똑같아.
X절편은 세 개요.
그렇지. x절편 세 개야. 이렇게 하나, 둘, 셋, x절편 세 개인 거야.
와우.
구하는 방법이 다르지 않아. 다 똑같아. 그래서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잘 배워놓으면 그 원리가 변하진 않아, 다들. 자, 근데 이제 자, 우리는 지금까지 생긴 게 뭐냐면 봐. 요렇게 생긴 걸 배웠다는 말 알아듣겠지, 다들.
네.
근데 이제는 뭘 생기냐면 마지막으로 좀 약간 독특하게 생긴 놈들이, 독특하게 생긴 놈들. y는 일 요렇게 생긴 애들. 그리고 두 번째 뭐 x는 삼 요렇게 생긴 애들. 우리 일 차 함수랑 모양이 좀 다르지, 다들.
네.
근데 개인적으로 막 어렵진 않은 것 같아. 근데 많이들 헷갈려해. 자, y는 일이 뭐냐면 y 값은 무조건 일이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이냐? x가 일이어도 y는 일이다. 그럼 일 뭘 지날까?
일.
일 지나.
y가, 아, x가 이어도 여전히 y는 일이다.
일.
그러니까 무조건 y가 다 일이라는 얘기야. 그러면 항상 점이 모여서 뭐가 된다 그랬어?
선.
선이 되지 다들? 그러면 당연히 생긴 거는 쫙 이렇게 생겨서 얘가 y는 일이야.
바로. 오. 음,
생각하면 당연한 거 아니야? y 값이 계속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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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똑같으니까 쭉 이렇게 생긴 거야. 자, 됐어? 근데 얘 한번 봐, 얘 봐. 얘는 무슨 뜻일까? x가 무조건.
삼.
그러면 x가 삼이고 y는 일이야. x가 삼이고 y는 이야. x가 삼이고 y는 삼이야. 뭐 이런 의미야. 그럼 얘는 어떻게 생겼을까?
가장 세로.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해서 얘가 x는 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해돼? 근데 지금 이렇게 들으면 다들 간단하지?
네.
네.
매년 느끼지만 끊임없이 너 헷갈릴 거야. 어, 이게, 이게 y는인가? 어, 이게, 이게 y는인가? 이게 헷갈려.
아하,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그 의미를 헷갈릴 때 생각했으면 좋겠어. y는 이란 얘기는 y 값이 계속 어떻다?
일.
일정해서 셈 봐봐, 셈 봐. 그래서 y 값이 왔다 갔다 하지 않아. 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 다들? y는은 y 값이 일정하기 때문에 옆으로 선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럼 반대로라고요.
뭐 그렇게 외워도 돼. 근데 이제 너무 많이 헷갈려해.
Y는 X가
너무 많이 헷갈려해. 그럼 잘 봐라. 예를 들어볼게. Y는 삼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그래프가 있어. 예를 들어서.
네?
그러면 이제 delay 없지?
네. 네.
좋아. 그럼 이 그래프 그리면 대충 y절편 얼마야?
네?
y절편 일.
일.
기울기 부호 얼마야?
플러스.
플러스. 그럼 그래프는 올라가겠지. 자, 됐어 다들? 문제에서 이랬어. 이 그래프와 x는 오라는 그래프 이 둘이 만나는 점을 교점이라 불러. x는 오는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세로.
그렇지. 이렇게 생겼다.
아, 이렇게.
그러면 교점은 여기란 말 알아듣겠어? 그럼 이 점을 구하라.
네.
그럼 당연히 뭐 콤마?
오 콤마
그렇지. 오 콤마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왜 당연히 오인지 알겠어 다들? 얘, 얘가 다 오니까.
십육.
그러면 오 콤마 십육 이렇게 되는 거야. 또 만약에 이 그래프와 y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했대. y는 마이너스 이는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가로.
가로로. 그럼 음수니까 이쪽 라인 생기겠지 다들?
네.
그러면 이 점 구하라 하면 y 값이 얼마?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넣으면 돼.
마이너스
이해되나?
마이너스 일.
그러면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이야.
마이너스.
그럼 이 점 뭘까?
그 점은 오 마 일.
오 콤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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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일. 이.
왜 y는 마이너스 이잖아 다들. 자, 이해됐어 다들? 그리고 나서 문제에서 또 이래. 넓이 구하시오 막 이런 문제, 문제 나오는 거야 또. 자, 이해는 돼 다들? 그래서 이건 사실은 그냥 개인적으로는 막 어렵진 않는 것 같은데 학생들이 참 많이들 헷갈려해. 자, 이해는 됐어 다들? 그리고 이 설명. 자, 이제 이게 하나 더 남았어. x는 하고 y는 이해되지 다들?
육십사다.
자, 이렇게 생기면 됩니다. y는 a다. 얘는 어떻게 생겼다?
Y는 A다가 가로.
가로. X는 B다. 이거 어떻게 생겼다?
세로. 세로.
세로.
반대로.
어, 요렇게 생긴 거야. 둘 중에 하나만 확실히 외우면 되지 않을까 싶어. 근데 이제부터 이거 잘 들어. 너희 쌤이 요렇게 적었어. 요렇게야. 우리 연립방정식에도 이 식 나오잖아, 다들.
네.
이렇게 적으면 이걸 만족하는 점은 몇 개나 될까?
무수히 많아.
엄청 많아. 엄청 많아. 다들 됐어, 다들?
네.
엄청 많아. 그것들이 모이면 뭐가 돼?
선.
선.
선, 그래프가 돼. 근데 우리가 요렇게 쓸 때랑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랑 쓸 때 이렇게 한번 생각해봐. 우리 요렇게 쓰면 보통 이걸 뭐라 불러?
그,
한, 일 점.
함수라 불러. 일점수 안 붙여도 돼. 함수라 불러. 자, 됐어, 다들? 요렇게 쓰면 이거는 연립방정식이라 부르지.
네.
근데 연립방정식은 하나 더 있겠지? 예를 들면 x 빼기 y는 일이야. 자, 됐어, 다들? 그럼 이걸 함수로 고치면 뭘까?
이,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는 x 마이너스 일이지. 자, 잘 들어봐, 이제. 이거는 연립방정식이야. 이거는 함수야. 근데 어차피 똑같은 식 아니야?
함수. 네.
우리가 요렇게 써놨을 때 이걸 보고 함수입니다 그런 사람 아무도 없을걸? 우리 너희 이걸 하면 다들 연립을 해버리지. 둘을 어떻게 하면 돼?
더해요.
플러스
더해. 그러면 이엑스가
육.
육,
육이야. x는.
삼.
삼, 이.
그럼 y는? 분명히 이렇게 풀 거란 말이야. 자, 됐어 다들?
네.
근데 이게 함수에서 무엇을 뜻하냐가 정말로 중요해. 자, 이 삼이랑 이는 이 요식도 만족하고 요식도 만족하는 거 맞지?
네.
자, 그럼 이 삼이랑 이는 이 함수도 만족하고 이 함수도 만족하는 거 맞지?
네.
근데 이 함수를 만족하는 거는 다 연결하면 점이 된다 그랬지, 이렇게.
네.
요것도 만족하는 거 다 연결하면 이게 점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 삼 이가 함수에서 의미하는 게 뭔지 알겠어, 혹시?
교점.
그렇지. 이게 바로 이 삼 이는 요 함수도 되고 요 함수도 되는 것이니까 둘 다 되는 것이니까 이 교차하는 이 교점이 바로 이 값이 된다는 얘기야.
아. 우와. 엄청
그래서 사실은 연립방정식 함수가 똑같은 얘기야. 똑같은 얘기. 근데 보통 이걸 보고 아, 함수의 교점을 구해야지 이런 사람 잘 없어. 연립방정식 풀어야지 이렇게 하거든. 근데 요렇게 하고 나서 문제에서 이랬어. 자, 이 두 함수의 교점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게 바꿔 말하면 그냥 뭐 풀란 얘기야.
연립방.
연립방정식 풀란 얘기랑 똑같은 말인 거야. 왜 그런 의미를 띈지 알아듣겠니 다들?
그럼, 그러면 교점은 삼 이예요?
응. 그렇지. 이 교점은 삼 이야. 이게 삼 이인데 확인 한번 해볼까? 여기 한번 넣어봐. 삼 넣으면 얼마야?
이.
여기 한번 삼 한번 넣어봐 얼마야?
이.
이렇게 똑같은 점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근데 이게 사실 알고 보면 함수랑 방정식이랑 나중에 똑같은 얘기가 돼. 똑같은 얘기가. 근데 처음엔 조금 이 개념이 좀 헷갈려요. 이거 알아듣겠니 다들?
네.
좋아. 이게 마지막 단원입니다. 마지막 단원인데 지금은 알아듣는 것 같아도 봐. 다시 한번. y는 가로, x는 뭐다?
세로.
이것도 분명히 너희 다섯 명 다 헷갈릴 거야. 좀 이따가. 또 교점 구하시오 했는데 오오오 이런 사람 많을 거야. 우리 반 이 연립방정식 못 푼 사람 아무도 없잖아.
네.
근데 교점 구하라면 못 푼 사람 되게 많아. 그게 요 의미라는 걸 모르기 때문이야.
그냥 어차피 함수의 바로 대입법 써서 풀어.
그렇지. 함수는 대입법이 편리하겠지 당연히. 왜냐면 둘 다 예쁘게 y는 y는 생겼지. 그래서 함수에서 교점을 구할 때는 대입법을 훨씬 많이 쓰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대입법을 써 실제로도. 자, 됐어 다들? 한번 해보자고 다들. 개념원리 백칠십사 쪽이야. 확인 일 번 Let's go.
확인해보세요. 네. 재밌어요.
개념 원리는 이번 주에 끝나겠어. 그럼 이 다시 일 시험 봐야지 다음 주에 이제. 다들 오십 점 또 나오겠네. 오십 점.
안 돼.
어, 다음 주 월요일날 크리스마스에서 안 오지?
네.
오.
안 와요?
크리스마스는 안 와야지. 교회 다니는 사람 없어?
네.
그래 교회 가야지. 찬송가, 찬송가 보러 갈 거 아니야.
안 가요.
왜 교회 다니는 사람이 크리스마스에 교회를 안 가면 어떡해?
안 가요.
안 가?
뭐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지? 그럴 수 있지. 오늘 끝낼 수 있겠나? 개념 원리. 개념 원리 끝나면 쌤, 쌤에서도 함수만 먼저 할 거야.
이거?
정답! 좋아.
예. 길고?
유찬이는 영상 잘 보고 와야 돼, 유찬아.
네.
오케이. 좋아.
선생님이 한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유찬이가 대답한 거야, 영상에서.
맞아요?
어? 이거?
아, 이리 와.
틀렸어.
자, 쌤 봐. 자, 봐, 이제. 자, 요식이야. 지호. 나중에는 아니긴 한데, 중학교 수준에서는 함수를 어떻게 쓰는 게 편하다? 항상?
문자 따로 했지.
아, 아, 문자 따로. 주원이 어떻게 쓰는 게 편하다?
Y는 Y는
y는 이 압도적으로 편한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나중에는 y는 못 쓰는 것도 있어, 다들. 자, y는 암산하면 넘겨서 이로 나누면 삼 엑스 마이너스 얼마야?
이분의 삼.
삼. 자, 이 문제는 그림은 필요 없지만 쌤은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y절편 얼마야?
Y 절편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와, 이분의 삼.
기울기의 부호가 플러스지? 그럼 그래프는 올라가는 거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자, 이 문제에서 묻는 기울기 A 값 얼마?
A 값이 삼.
삼. y절편 C 먼저 할게. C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삼.
이제 이 둘은 아, 계산이 필요가 없지 거의 사실은. 근데 얘는 계산해야 되잖아.
네.
x절편. 얘가 b인데 y 얼마 넣으면 된다?
이분의 일. 사.
사분의 삼.
y 얼마 넣으면 된다?
영.
영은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풀면 되는 거지 다들.
네.
이게 사분의 삼이야 진짜?
이분의 일.
주원이 꿈이 개그맨 아니야 이거? 어, 자, b 값은 얼마야 다들? 이분의 일. 혹시나 암산 안 돼?
기울기를
암산 잠깐 암산 안 돼? 곱하기 이 해버리면 되는 거지 다들. 이 정도는 솔직히 암산해도 되지 않나 싶은데 답은 이입니다.
네.
기울기를 이로 했어요.
자, 갑니다. 확인 이 번. Let's go.
뭐지? 나 기울기 좀 빌려.
답은 이.
그래프가 나와.
주원이랑 지호는 시작이 좋네. 걱정하지 마. 유찬이도 틀렸을 거야.
와우. 오호.
어제 쌤반 고일에 전국 모의고사 백 점 나왔어. 그것도 한, 한 명이 아니다.
어려운 거예요?
전국 다 시험 보는데 백 점이면 전국 일 등이지.
어려운 거요?
모의고사 나중에 가서 한번 봐.
안 돼요, 어려운 거.
나중에, 나중에 가서 한번 봐봐. 걔들도 초딩 때 쌤한테 남아 열 시까지 얘기 참 많이 들었다.
그래서 열 시까지 남았어요.
이거.
<laughs> 아니 좋아. 야, 초등이 원래 열 시까지 남으면 법적으로 안 될 거야. 초등 아홉 시인가 그럴 거야.
열 시.
열 시야 초등? 아 진짜?
네, 초등학교 열 시.
다 열 시.
세상 초등도 열 시였어? 좋았어. 우리도 열 시 간다.
네? 아, 아홉, 여덟 시예요.
그거 왜 말했어?
여덟 시가 없거든? 아홉 시 아니면 열 시거든?
다섯 시 사십 분이에요.
그럼 초등학생 학원 다 망하게? 자, 멈춰. 빨리 갈 거야. 쌤 봐. 들어. 자, 들어봐. 설마 A 있다고 Y는 못한 사람 없지?
네.
물론 여기다 그냥 넣어도 되거든 다들. 근데 이왕이면 통일할게 풀이를 다들. 봐. 에이와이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이지 다들.
네.
그러면 Y는 마이너스 A분의 삼 엑스 따로따로 쓰는 게 좋습니다. A분의 십이. 자, 되나 다들? 그럼 문제에서 뭐 나와 있어?
네. Y절편.
요거 나와 있는 거 맞아 다들? 이게 얼마래?
네. 마사.
마삼. 그러면 A는 얼만데?
마사.
마사. 그럼 다시 써. Y는 마사 넣는 거야. 사분의 삼 엑스 마삼 이렇게 되지 다들.
네.
그 다음에 B 구하려면 Y 얼마 넣으면 된다?
영. 영.
영. 영은 사 엑스 사분의 삼 엑스 마 삼이야. 그러면 B는 얼마?
사. 사.
사 되겠네. 그 문제 답은 빵! 이해돼 다들? 자, 갑니다.
네.
확인 삼 번. 이제 이거 나와. 다시 하기 전에 한 번 더 정리할게. 봐봐.
안 돼!
민준이 X는 A 어떻게 생겼다? 어, 안 낚이던데?
이렇게요.
왜, 왜 그런지 알았어요? 선생님 아까는 계속 뭐 먼저 적었어?
네.
Why?
Y는 먼저 적다. 지금 방금은 X 안 낚였어. 아, 좋아. 그러면 지호해봐. X는 B 어떻게 생겼다?
아!
아,
막혔다. X, X, X.
Y는 나올 줄 알았지.
나쁜 놈.
봐. Y는 나올 줄 알았지만 X는 니까 요렇게 생겨야 되지. 지호, X는 C 어떻게 생겼다? <laughs> 자, Y는 C가 가로로 생긴 거지 다들. 헷갈리면 안 돼. 헷갈리면 안 돼. 자, 확인 삼의 일 번 해보자. 역시 지호는 단순했어.
이 번도 해요?
삼의 일 번만.
이렇게. 이렇게. 아니다, 이거구나.
헷갈리지, 또 풀라니까.
네?
헷갈리지.
이거는 이거, 이거.
오케이. 자, 멈춰. 이렇게 오래 걸릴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이거.
자, 들어봐.
틀렸어. 언제?
자, 이 점을 지나고 X축에 뭐래?
수지.
수직.
수직. 그럼 세로로 생긴 거야? 가로로 생긴 거야?
세로. 세로.
요렇게 생겼다는 얘기야. 이래야지 수직이 나올 테니까. 서 있으면 답은 뭐다?
X는?
X는이야. 여기까지 이해되지 다들?
네.
근데 조금 헷갈리면 이렇게 생각해봐. 여기만 나와 있지만 마이 콤마 삼, 여기는 뭐 콤마일까?
마이너스
여전히 마이너스 이 콤마 아니야?
네.
왜냐면 좌우로 안 움직였잖아. 그럼 여전히 X는 마이너스 이일 거 아니야. 말 이해돼 무슨 말인지?
네.
답 X는 얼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답인 거야.
사분했어. 아.
자, 들어줘 다시. 너희 이 점들이 뭐는 변해? 뭐는 변하고 있어?
Y.
Y는 변하고 있어. 일정하지 않아. 하지만 뭐만 일정해?
X.
Y.
X는 일정하지. 그래서 우리가 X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일정하게 부르는 거야. 자, 이해돼요 다들?
Y가 변하는 Y가 일정.
정답자 한 명밖에 없다. 자, 이 번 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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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Y축에.
이게 은근히 헷갈려.
어? 에? 아니구나.
오, 민주이 좋아. Masters, most.
이거 맞아요? 이거요.
좋아.
이거는 이거.
아니야, 틀렸어.
이건 이거?
틀렸어. 자, 멈춰.
왜?
또 봐.
아,
주원이 헷갈리지 지금? 주원이 Y축에 평행하면 어떻게 생긴 거야?
이렇게.
다들 서 있는 거지. 어디 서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서 있는 거야.
네.
주원아. 그래서 답이 X는 뭐다 이렇게 나온단 말 주원이 이해되지?
네.
그럼 이 선에 위에 있는 점들의 특징은 뭘까?
일정.
뭐 일정해. 뭐가? 누구 값이?
X요.
그렇지. 그래서 다들 요 X와 요 X는 서로 어때야 돼?
같다.
같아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삼 에이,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
육이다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그럼 넘기면 삼 에이가 구지 다들.
구, 삼.
그럼 A 얼마? 삼. 그래서 답은 A 물었으니까 삼이 답인 거야.
음. 평행할 때.
자, 이해돼 다들? 이해돼? 한 번 더. 확인 사 번. Let's go.
그려, 그려. 그리는 연습을 해. 자꾸 자꾸 그래프를 그리는 습관을 들여야 돼. 그게 정말로 중요해.
음, 어쩔 수 없이 그래야 돼요.
음. 그리고 정리해 항상 뭐 X는 Y는 보기 좋게 정리하고 하는 거야. 유찬이 정신 차려!
자다가 깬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럼 구독자 백이십팔 명이다 이제.
오, 만 명.
유튜브 스타 되겠어.
만 명은 돼야지.
한 백만 명쯤 되면 이제 학원 안 해도 돼. 그럼 이제 유튜버로 나가야지.
그런 날이 오긴 할까요?
잘 못해. 사람들이 유튜브 한다고 다들 막 직장 그만두고 많이 하잖아. 근데 현실로는 거의 다 이제 거의 다 못해 못해.
맞았어요.
거의 다 이제 아, 다분만
아, 잘못 됐다.
쉽지 않아 유튜버가.
이거고, 여기도.
너 이렇게 어려웠어?
쉽지 않지? 또 이, 우리가 알잖아. 문자 울렁증. Y는 K 어떻게 하냐고. Y는 K 어떻게 하냐고.
아하, 됐다. 이거요.
좋아 현서.
현서 요즘 왜 이렇게 잘해?
그리고 요즘 잘하지.
잘하면 안 되는데?
아, 이럴 때 그 특강을 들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딱 와서 딱 대면 수업으로 딱 와서 해야 되는 거거든 이럴 때.
변수.
응?
아,
잠시만요.
특강 때 쌤이 그러잖아. 우리 부등식 활용, 방정식 활용, 그리고 함수 활용을 할 거라고.
함수?
틀렸어.
이거 쌤 근데 왜 못해요?
좋아. 자, 갑니다. 봐. 주원이!
네?
첫 번째 식 뭐야, X는?
X는
마이요.
야, 이게 약간 고민할 거리였어? <laughs> 주원이 두 번째 뭐야, X는?
삼이요.
세 번째 Y는?
마이요.
마이, Y는?
K요.
자, 다들 매번 얘기하지만 문, 문자 울렁증 있으면 안 된다. 그냥, 문, 그냥 숫자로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릴 거야. 선이 몇 개 있어, 다들?
네 개요.
네 개. 서 있는 선이 몇 개?
두 개. 두 개.
그 하나가 누구?
Y는, 아니, X는 Y.
마이.
X는 마이, 하나가 X는.
삼.
삼.
그리고 누워있는 하나가 Y는?
마이.
Y.
여기까지는 확실해. 자, 됐어 다들?
네.
그래서 좀 적을게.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삼이고 여기 Y가 마이너스 이지.
네.
좌표를 좀 적어볼게. 여기 좌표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 콤마 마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좋아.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삼 콤마 마이너스
아니, 삼 콤마
마, 아니 삼 콤마 마이.
삼 콤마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
좋아. 근데 도형의 넓이가 이십이 된다지. 다들 당연히 이 선도 누워있지 이렇게. 그럼 당연히 직사각형 나오겠지 다들.
네. 네.
근데 그 직사각형이 K의 값에 따라서 K가 어디 있을 수도 있어.
위에
위에 있을 수도 있고 어디?
아래.
아래.
아래에 있을 수도 있어. 근데 문제에서는 뭐만 구하래?
양수.
그러니까 답은 위에 있을 거야. 자, 됐니 다들?
네.
그러면 이것도 자, 자, 좌표로. 이 좌표 얼마게?
삼 콤마 K.
삼 콤마 K.
그렇지. 문자 쫄지 말고 여기 얼마게?
마이 콤마 K.
그러면 문제에서 말하는 요 직사각형이 되겠지, 다들. 자, 됐나 다들?
네.
간다. 가로 얼마야?
오.
오. 그럼 물론 우리 이십이니까 세로 암산이 되긴 하지, 다들. 여기 얼마여야 돼?
네.
사.
사.
사여야 돼. 그럼 이 길이가 위아래야. 위아래. 누구에서 누구 빼는 거야?
K에서 마이.
그렇지. K에서 마이너스 이를 빼는 게 요 길이가 되는 거야. 자, 이 말 이해됐어, 다들? 그게 얼마다?
사.
사여야 돼. 그럼 K 얼마?
이.
이. 답은 이가 되겠지. 자, 이해됐어, 다들? 뒷장 보시고.
네.
이게 오늘 할 거야. 아까 현서 개념문제 몇 쪽이었지? 안 돼 있는 게 하나 있었거든, 연습 문제가.
너무 아니에요? 육십육
아유, 유찬이 할 게 진짜 많네.
저 동영상도 못 봤어요.
어, 일단 보고 다 채워와야 돼.
아닌데?
어디에요?
올려놨으니까.
사십육 쪽이었던 것 같은데.
아까 사십 몇 쪽 아니었어?
사십육, 아, 그럼
사십,
일 분에 봤는데 이 부를
사십육 쪽일걸요?
사십육 쪽. 아까.
아마도요? 아니요?
사십육 쪽 했는데요?
나, 나도 안 돼 있어.
사십육 쪽 했는.
어, 아, 그러면 돼. 봐. 지금 된 사람도 있으니까 안 된 사람은 사십육 쪽 오늘 해야 돼.
영. 아, 네.
자, 오케이? 자, 다시 돌아가서.
아, 쌤, 저 오늘 네 시 오십 분에 가야 되는데.
충분하지, 민준아. 네 시 오십 분이면.
바로 가야 되는데요? 바로 가야 되는데요?
어, 잠, 잠깐만. 네 시 오십 분 바로 자면 그래. <laughs> 너 해봐야 되겠다, 야, 민준이. 자, 그 다음에 넘겨봐.
수학만 더 못하네.
백칠십구 쪽. 지호야. 지호는 영상 보고 꼭 해와야 돼. 쌤 올려놨으니까. 다들 항상 빠질 때 미리 연락만 좀 이렇게 촬영 다 해준다. 근데 갑자기만 하지 마, 갑자기만. 갑자기 세 시 이십 분에 못 가요? 하면 망하는 거야.
저 몇 시에 오셨어요?
응? 아, 너는 미리 연락이 왔어.
저 몇 시에 오셨어요?
그래서 쌤이 한 거야. 그래서 올려놨어. 자, 백칠십구 쪽에 이제 우리 다 배웠어.
유찬이 거 보면
어, 다 배웠는데 백칠십구부터가 이제 함수의 활용이야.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배운 거 총출동해야 돼. 확인 일 번에 일 번. Let's go. 이 학년들도 여기를 되게 오래 배워.
이거 맞아요?
어렵고, 어, 풀었다 벌써?
네. Y는,
조용히. <laughs> 어, 아, 와 있는 말 거야, 말로.
Y는 이거, 이거분의 이거 X.
오, 요즘 잘해. 현수 요즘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아, Y는 이거, 이거분의 이거 X. 이.
오, 좋아.
Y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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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의 이거 X 이거.
어, 좋아.
이거 맞아요?
Y는 Y는 Y는
말로 해봐, 둘 다 동시에.
Y는 마 삼분의 사 X, 아니 사분의 삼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분의 삼 X 주환이 백인 주환이 백인.
오케이.
아니요.
좋아, 다 맞았어, 봐. 다음, 유찬이도 맞았겠지? 우리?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다 공개하지 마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오케이. 이 번 풀어봐.
얘는 사분의 삼이니까.
다들 활용이 뭔지 알겠어? 이런 식으로 다 우리 배운 거 총출동하는 게 이제. 뒤에 넘겨보면 막 넓이도 나오고 막 그래.
이거 맞아요?
느낌 왔, 넌 틀렸어. 느낌 왔어, 방금. 딱 왔어.
Y는 이거 이거 x 플러스 이거.
Y는
어, 맞았다.
이거 Y는 이거.
Y는
응, 맞았어.
Y는 이거 이거 x 플러스 이거.
Y는 이거 이거 x
좋아, 좋아. 아, 잠깐만, 잠깐만, 민지 틀렸다.
뭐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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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Y는 이거 이거 x 플러스 이거.
응, 좋아.
이거라고 했어. 에? 이거 이거.
지호 빼고 다 맞음.
잠시만요.
아 이거. 어, 답을 말하지 맙시다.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어, 이거 저, 좋아, 다들. 어, 유찬이도 맞았겠지.
맞았어요?
다 맞았어, 현재. 대면이 다 맞았습니다. 플러스 삼. 자, 이제 다음 문제부터 대면이 다 맞으면 유찬이 답 안 불러줘. 그럼 너가 풀어와서 여기서 채점할 거야. 오케이? 그럼 되겠지? 자, 가자. 확인이의 일 번. Let's go.
기울기가
여기서 기울기가 뭐예요? 하는 순간 열 시지.
Y는 이거 x 플러스 이거 x 플러스 이거.
Y는
조, 어, 틀렸다.
어? 틀렸어. 안 돼. 이거 맞아.
<clears throat>
맞아 맞아.
Y는 이거 x 플러스 이거.
아? 틀렸어. 플러스 이거요.
Y는 이거 x 플러스 이거.
아, 잠깐 멈춰봐. 들어줘. 우선은 들어봐. 그러니까 이거야. 식이 안 나와 있다는 말 알아듣겠어, 다들? 그럼 식 구하는 거야, 쉽게 생각하면.
네.
근데 기울기 얼마래?
사.
그럼 당연히 y는 뭐라 적을 거야?
사. 사 x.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모르니까 b 이런 식으로 적는 거야. 자, 됐어, 다들? 근데 얘가 뭘 지나간대?
마이너스 이, 일.
Y Y
지나간다 그러면 무조건 뭐 하면 돼? 이게 성립해야 된다는 말 알아듣지, 다들?
대입. 네.
근데 일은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b지. 그럼 b 얼마?
구.
구.
아.
그래서 답은 y는 사 엑스 플러스 구다가 되는 거지. 자, 이해돼 다들?
네.
자, 다음 거 Let's go. 유찬이도 맞았나? 아니요. 좋아. <clears throat> 수요일이니까 금요일이면 개념을 끝내버리겠다, 야.
Y는 이거분의 이거 x 이거 이거.
아, 오늘 잘한다. 속도전이야. 어차피 풀 줄 안다면 빠르게.
오케이.
Y는 이거분의 이거 x 이거.
저, 잠깐만, 맞았나? 아까 이거 분에, 아, 맞았어?
맞아요, 맞아요.
어. 쌤, 그 밑에, 어, 글 못 봤어, 밑에. 어.
으.
다시 한번 얘기할게. 돼. 우리 이제 이 다시 일하고 일 다시 일 본다. 이 다시 일은 쉽지 않다. <laughs> 다들. 시험 어렵다. 이 다시 일 시험.
Y는 그러면 시작부터 어려워. 이건 아니죠?
어허.
당연히, 당연히 어려운 거부터 해야지.
Y는 이거 이거 분의 이거 x 마이너스 Y는
틀렸어. 자, 간다 봐.
안 돼, 보여.
x라고 했다.
너희 자, 어, 이제 뭐 어렵나 봐. 속도. 자, 지호. 이게 무엇을 얘기해?
이걸 보고 무엇을 알 수 있어? X 증가량, Y 증가량 이걸 보고
기울기.
기울기 얘기지 다들. 이 말 알아둬야 되지.
아!
기울기가 육분의 다들 얼마란 얘기야?
사.
사.
사. 즉 삼분의 이가 기울기란 얘기야.
삼분의 이. 아, 그걸 모르.
자, 여기까지 이해되고 다들?
네.
그래서 답은 y는 삼분의 이엑스 또 플러스 b. 자, 이해됐지 다들? 또 얘가 뭐 지나간대?
네.
마 삼분의 사 사.
마삼 콤마 마사.
마삼 콤마사 지나간대. 그럼 이거 여기다 뭐 하면 돼?
마 이로 갔다.
제이.
대입. 계산 생략하겠습니다. b가 마이너스 이가 나와서 삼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답이야.
마 삼을 마 이로 갔어. 말이 되는 소리?
자, 삼 번에
삼분의 이엑스 뭐요? 아, 마이?
마이. 알고 보면 간단해. 좀 빨리 하자. 종친다.
벌써요?
<clears throat> 네.
Y는 이거 이거 X 에 에
Y는 이거, 이거 X, 이거, 이거.
틀렸다. 그 뒤에 그 y절편 다시 해봐.
저요?
민준이 틀렸고.
이거, 이거.
오케이.
이거 맞아요? Y는 이거 이거 X 이거 이.
아, 맞아요? 나도 보여줘. 나도 보여줘.
Y는 이거 이거 X 마이너스
X.
이거 맞아요?
맞아.
Y는 이거 이거 X.
Y는 아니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
자, 먼저 봐. 말로 해봐. 오케이. 자, 봐 다들. 평행하니까 어때? 평행하니까. 뭐야, 대답 못해?
기울기가 같아요.
평행하니까. 평행하면 이렇게 쭉 기울어진 정도가 이렇게 똑같아야 되지.
네.
그래서 이 기울기가 동일하게 나와야 되잖아. 그래서 답은 y는 마삼 엑스 플러스 b 이거잖아. 그리고 나도 이거는 그냥 지나간다니까 자꾸 뭐만 하면 돼?
네. 제이.
대입하면 되는 거잖아. 대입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나옵니다. 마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오게 돼.
나도 틀린 줄 알았네.
자, 여기까지 이해는 돼? 자, 뒷장 보시고.
오늘 문제 첫 번째로 가장
<laughs> 자, 종쳤으니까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 유찬이 잠깐 쉬자.
선생님 플러스 십이라고 했잖아.
이 교시 끝.